안녕하십니까. 전전 박금재입니다. 흥보가 일곱 번째 영상 되겠습니다. 아, 오늘 대목은 웬 중이 에, 흥보 살리란 중이 나타납니다. 이 중이 흥보 집터를 잡아주게 되죠. 요즘 범 내려온다로 유명한 에, 엇모리 장단으로 되어 있는 그런 대목입니다. 약간 그 범상치 않은, 평범하지 않은 그런 일들이 일어날 때 판소리에서는 엇모리 장단을 쓰는 경향이 있습니다. 중 내려오는 대목하고 어, 흥보 집터 잡아주는 대목, 두 대목을 감상하시겠습니다. 아, 촬영 장소는 조동표 선생님 소리방이고요. 어, 고수는 역시 조동표 선생님입니다. 아, 즐감하시고 지도조언 부탁드립니다.
그때야 흥보 권속들이 모두 죽기를 작정하고 울음물었지. 천신이 돌보았던가 흥보 살리란 대사가 하나 내려오는데,
그렇지.
중 내려온다. 중 하나 내려온다.
어이,
저중의 거동 보아라. 저중의 호사 보려무나 허리 같은 두 눈썹 민낯을 덮었고 크나큰 두 귓밥은 장어깨 청쳐져 다 떨어진 헌송나 이리 송치고 저리도 송쳐 곰신 둘러서고 또닥또닥 지은 장삼 실띠 띠고 염주목에 걸고 단주팔에 끼고 우리백통 파는 장도 걸음에 되게 안에 차 소상관중 열두 마디 용두새긴 육환장 쇄골이 질게 달아 허절철 짚고 흔들 흔들 끈을 그리고 내려와 염불하면 내려와 중이라 하면 절에 들어도 염불이요 속가에 가도 염불 염불 찬송을 하면 극락세계로 간다더라.
어이, 어이, 하이, 하이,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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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 어이, 어이,
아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상내소수 공덕에요 해양 삼천실원만 공기주사 앙전하 만세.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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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왕비전하 수재년 세자전하 수천초 태비난 법륜전 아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인도하면 내려와. 아 인도하면 내려와. 이리지 옷 저리지 옷 이 집 저 집 다 지내고 공보문전을 당도하야 합장의 비대를 하고 내게 동냥 왔소. 흥보가 깜짝 놀래 여보 마누레 오지 마오. 밖에 게 왔으니 우지를 마오. 흥보가 나오며 두 손 합장 배례하고 여보시오 스님, 내 집을 둘러보시오. 서발 장대로 둬도 거칠 물건 하나 없어 시주 한 줌 못 드리게 되니 대단히 죄송합니다. 저중하는 말이 내 동량으로 온 중이 아니라 지내다 들으니 울음소리가 사생을 판단키로 그 연유를 알고자 왔나니다. 예, 어린 자식들과 굶다 못 견디어 죽기로 작정하고 운한 일이오. 허허, 참으로 불쌍하오. 내 걸승으로 아는 건 없으되 복이라 하는 것은 임자가 없는 법이니 내 뒤를 따라오면 집터 하나를 잡아주리다. 박응보가 좋아라고 대사 뒤를 따라간다. 이모롱을 지내고 저 모롱을 지내어 한 고개를 넘어 가더니만은 저중이 가다가 우뚝 서서 사변을 보던 이명당을 아르효
쓰고 쓰고
찬억
아이
최일강산 악양루 같은 명당이니
어 쓰고 어
이명당에다 대강성주를 하시되 임자병양 오문으로 대강성주를 헛시거든면 영년 팔월 십오일 날 억심 만근 창자가 될 것이요.
하이 좋다.
오대 진사 삼대 급제
쓰고 하이
평감사가 날명당이 척실하니 그리 알고 명심하오.
어 하이 어
한두 말로 마치 인연 후에 눈을 들어 사면을 둘러보고 손을 꼽아 무엇인지 생각하니 인홀 불견 간 곳이 없다. 그제야 도승인지를 짐작하고 공중을 향하여 무수리 살해한 연후에 있던 움막 뜯어다가 대사 가르친 대로 집을 짓고 살아갈지. 살림이 차차 차차 나아지거나 하루는 흥보가 앉아 집터 글자를 붙여보겠다.
쓰고.